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수업이 늘면서 학교 폭력 상담 창구도 크게 줄었는데요.
네, 경찰과 고등학생들이 직접 이십사 시간 상담이 가능한 챗봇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만든 건 학교폭력 상담 챗봇 용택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비대면 상담을 할 수 있는 카카오 채널인데 용산경찰서와 서울 디지텍고등학교의 이름을 땄습니다. 폭력을 당해도 상담을 망설이는 경우가 많은 데다 코로나십구 상황까지 겹쳐 대면 창구가 크게 줄었다는 점에 착안했습니다.
오빠들이 나 카톡방에 초대해서 죽인다고 협박했거든.
헐, 이거 선생님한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올해 현피 들어가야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용택이 채널 있네. 우리도 해보자.
어, 그래? 야, 근데 어떻게 찾아, 이거?
이거 검색하면 되잖아, 용택이라고.
아, 용택이라고 검색하면 되네. 야, 여기 뜬다.
어, 여기 학교폭력 유형도 있고 신고도 있고 학교 전담 경찰관, 교내 학교폭력 처리 흐름도 같은 것도 있네.
아, 그럼 우리 한번 그 현피 뜨지 말고 이걸로 해결을 해보자.
그래.
쉽게 그리고 어, 정책을 사용하는 이용자들 입장에서 조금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는 루트를 만들기 위해서.
학생들이 직접 그림을 고르고 딱딱한 형사 절차도 쉽게 풀었었습니다.
보다 어린 친구들도 볼 수도 있고 저희들, 저희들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러면은 좀 더 쉬운 단어라든지 그
깊은 상담이 필요한 경우 경찰이나 상담기관 연결도 가능합니다.
평소에 이런 거를 외우고 살지도 않고 검색해도 제대로 막 정리돼서 나오지도 않는데 친구들이 그냥 저희 챗봇 하나 보고서 편하게 편안하게 대처할 수 있었으면 좋.
네, 이제 학교 폭력의 심각, 심각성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았으면 좋겠고 또 이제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 이제 잘 숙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용택이는 학생뿐 아니라 학부모나 선생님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경찰은 각 지자체와 학교 홈페이지 등에 용택이를 알리는 공지를 올릴 예정입니다.
음, 용택이 고마워.